퇴직하니까 건강보험료가 2배, 3배로 올랐다고요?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는데 기분이 많이 나빠. 이게 왜 그러냐면 퇴직 후엔 직장가입자가 지역가입자로 바뀌면서 재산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가 겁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줄일 수 있는 꿀팁 5가지 오늘 알려드립니다. 가장 먼저 확인할 건 피부양자로 등록 가능한지입니다. 자녀, 배우자 등 직장보험 가입자 밑으로 들어가면 보험료 0원, 소득 재산 요건을 만족해야 하는데 연소득 2천만 원 이하, 재산세 과세표준 5억 원 이하면 가능해요. 퇴직 후 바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전년도 보수 기준으로 보험료 산정되기 때문에 수입이 없는데도 높은 보험료가 부과됩니다. 그래서 퇴직 직후 가족이 운영하는 사업장에 잠시 근무 형태로 등록하거나 단기 근로계약이라도 유지해서 직장 가입을 한 달만 연장해도 훨씬 유리합니다. 건보료는 재산 플러스 금융소득 자동차까지 포함해 계산됩니다. 퇴직 후 자동차 처분, 금융소득 신고 조정, 재산세 납부 내역 최신화 하면 보험료가 줄어들 수 있어요. 보험료 부담이 너무 클 땐 분할 납부나 경감 신청도 가능합니다. 건강보험공단에 내가요, 보험료를요, 한꺼번에 내기가 억수로 어렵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6개월 분할 납부 또는 일시 유예를 받을 수 있어요. 임의계속 가입제도는 직장 다닐 때 내던 보험료 기준으로 3년간 유지할 수 있는 제도예요. 소득이 없는 분이라면 이걸 활용해서 높아진 지역 보험료 대신 낮은 직장 보험료 유지할 수 있어요. 퇴직했다고 해서 건강보험료를 그냥 생으로 다 내실 필요 없습니다. 피부양자, 직장가입 유지, 소득 재산 정리, 임의계속 가입, 이 5가지 중 본인에게 맞는 방법 꼭 활용해보세요. 항상 어르신분들께 도움되는 영상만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